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1월 2일 드디어 출시되는 퓌 파운데이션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최근에 올린 루씨 파운데이션 공지 영상에서도 최대한 많은 내용을 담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저와의 공동 개발이기도 하고 소개드리는 첫 타자이기 때문에 여러 곳에서 정보를 얻을 수 없는 상황인지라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도 추가로 최대한 성심성의껏 자세히 담아드리느라 좀 길 텐데 그래도 끝까지 보시면 전부 다 더 많은 내용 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파운데이션 글래스 특성에 어울리는 촉촉하고 맑음이 엿보이는 케이스예요. 정가는 32,000원, 1월 2일 설런칭 마켓에서는 50% 반값인 16,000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용량은 30ml로 일반적인 파운데이션 용량입니다. 성분은 컬러마다 다르고요. 편하게 보시라고 커뮤니티에 올려놓을게요. 오일보다는 수분을 머금고 있는 듯한 묽고 촉촉한 제형이에요. 스킨케어 필수 40가지 성분이 함유되었답니다. 커버력을 올리면 그만큼 이 맑은 느낌이 적어지기 때문에 커버력은 4 정도로 맞췄는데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쌓으면 쌓을수록 커버가 쌓이는 제형이에요. 뒤에서 직접 바르면서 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마무리감은 피부 타입이나 기초 정도, 바르는 도구에 따라서 그날그날 다르게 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과하지 않은 촉촉한 정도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는 점이 있는데 얇아요. 보통 저는 두 겹을 바르는데 두 겹 발랐는데도 얇아요. 피부가 편안합니다. 얇다 보니까 찍힘도 다른 촉촉한 파운데이션보다 물리적으로 찍히는 정도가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마스크에 묻어는 납니다. 나는데 중요한 건 피부죠. 파우더를 안 하고 마스크를 끼면 찍힌 게 눈에 띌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더 밀착이 된다고 해도 손으로 쓱쓱 해주시면 지저분하지 않게 복구가 됩니다. 이게 중요하죠. 지속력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파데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몇 달간 테스트를 하면서 저녁이 돼도 밤이 돼도 어느 한 부분만 밉게 이렇게 없어져 버렸다? 그런 적은 제 기억으로는 단 한 번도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 발랐을 때보다 밀착이 되면서 수분감은 살짝 날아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밤에도 이 광이 멀리서 거울을 이렇게 보면 속에서 배어있는 듯한 얇은 이슬광 같은 것이 그 밤까지 살아있더라고요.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의 체험 후기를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광이 더 올라올 수 있겠다라는 후기도 남겨주셨어요. 볼 부분은 블러셔나 쉐딩 때문에 화장하자마자 세미매트하게 될 수는 있는데 저녁에도 만져보면 촉촉하고요. 속에 배어있는 듯한 광도 유지가 됩니다. 무너짐도 지저분하게 무너지지 않고 저한테는 지속력이 너무 좋아서 거의 이대로 씻기 전까지 가는 느낌인데 체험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는 무너짐 지저분하지 않고 점점 옅게 날아간다는 느낌이라고 적어주셨어요. 기본적인 것들을 보여드렸으니까 직접 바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기초부터 궁금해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기초부터 보여드릴게요. 파운데이션 글래스가 촉촉한 파운데이션에 속하지만 일반적인 오일광이 도는 번쩍번쩍한 물광 느낌이 아니라 세미 글로우? 피부 타입에 따라 바르는 기초 정도에 따라 광이 다르게 표현될 수 있어요. 저는 중성이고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중건성 피부예요. 평소에 바르는 것보다는 조금 더 촉촉하게 발라줘야지 이렇게 광이 잘 보이더라고요. 제 기준에서 조금 더 신경 쓴 날 어떻게 기초와 매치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쪽만 클렌징 워터로 지워볼게요. 코도 보여드려야지. 잠깐 망설였어. 짠! 짠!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 넘버징 2번 토너는 제가 몇 년 전부터 소개를 드려서 제가 하는 제품 설명도 익숙하실 것 같은데 온천수 89%를 함유하고 있어서 이 토너 자체가 되게 촉촉해요. 손으로 문질러보면 미끈미끈하고 분명 물 같은데 몇 배로 촉촉해요. 근데 이거 보라색 통으로 리뉴얼돼서 더 좋아졌다고 하는데 아직 쓰던 게 있어서 아직 그건 못 써봤거든요. 리얼베리어 토너는 저번에 광고로 보여드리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지금 3장 남겨놓고 이거 너무 불안해서 빨리 시켜야겠다 해가지고 두 통을 샀어요. 근데 한 통은 친구 줘야 돼요. 자주 만나는 친구가 있는데 제가 씻고 요 패드로 쓱싹 해주고 머리 말리는 동안 여기 붙여놓고 시간 없어서 빨리 뭐 안 바르고 나가는데 친구가 제 얼굴 보고 너 뭐 발랐어? 왜 이렇게 반짝반짝해? 피부 깐달걀 같아 이러고 또 나중에 만났을 때 근데 너 그때 그거 뭐였어? 나 이름 좀 알려줘 해가지고 제가 친구 거까지 샀죠. 넘버징 2번 토너랑 요 리얼베리어 패드 모두 순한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사용 후에 피부 결이 매끈매끈해져요. 근데 이게 리뉴얼되고 더 촉촉해졌다고 해서 아직 안 써봐서 아쉽지만 수분 말고 보습력으로는 이게 조금 더 좋아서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이거에 더 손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1분만 붙여놓고 이따 쓱쓱 해줄게요. 나는 기초 안 궁금한데 왜 이렇게 말을 길게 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기초를 궁금해해주시는 분들도 있으시답니다. 같은 국을 먹으면서도 이거 왜 이렇게 짜? 이거 왜 이렇게 싱거워? 것처럼 다른 사람들은 내 생각과 다를 수 있다는 것처럼요. 그리고 세럼은요, 이 달바 세럼. 이거 진짜 영상에서 이제 10번 넘게 보여드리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진짜 많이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겉광, 속존 만들어주는 세럼이에요. 오일층이랑 세럼층이 구분돼 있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쓰는 제품인데요. 자연스러운 윤기 광채를 살려주는 제품입니다. 이거 바르기만 해도 피부가 좋아 보여서 한 통 다 비우고 두 통째도 거의 다 쓰고 지금 이렇게 꺼내놓고 쓰고 있어요. 앞에 바른 이 제품들이 가끔은 쫀득하게 마무리가 될 때가 있어서 수분 앰플이라든지 끈적한 세럼을 또 바르면 다른 베이스들도 다 밀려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렇게 끈적하지 않은 제품을 발라주세요. 마무리 기초도 끈적하지 않은 게 좋겠죠? 크림은 이렇게 두 가지. 닥디 크림도 몇 년째 소개드리는 제품인데 얘는 제가 반사판 크림이라는 별명을 붙였어요. 바르면 셀로판지 같은 광이 나요. 그리고 마데카소사이드도 들어있어서 탄탄한 보습이 느껴지는 크림입니다. 그리고 라로슈포제 B5 크림. 근데 신기한 게 지금 소개드리는 제품 모두가 한 번 이상씩 광고를 한 제품이에요. 진짜 만족스러워서 꾸준히 쓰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이번에 10주년을 맞이해서 업그레이드 됐다고 해서 바꿔봤어요. 전 거는 조금 꾸덕해서 펴바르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이번엔 더 부드러워져서 바르기가 편해지고 특허 성분도 추가가 됐다고 하네요. PPL 아닙니다. 내돈내산. 어쨌든 이건 보습력은 적당한데 바르고 나면 피부가 약간 뽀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애기 같은 피부가 돼서 애정을 합니다. 시카메탈 크림 발라야지. 이제 루씨 파운데이션 바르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뭐 바르는 도구는 많죠. 스펀지, 물먹인 스펀지, 쿠션 퍼프, 브러쉬. 대표적인 두 가지 방법, 브러쉬와 스펀지로 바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루씨 파운데이션을 떠나서 이거 도구 추천드릴게요. 올해 제일 강타한 메이크업 도구 스패츌라입니다. 이거 하나 갖고 계시면 베이스 인생이 달라집니다. 베이스가 진짜 얇아져요. 얇고 투명함을 강조하고 싶은 날에는 브러쉬로 바르는데요. 1차로는 스파츌라로 펴바른 다음에 <laughs> 너무 예쁜데 피부 표현이 짠! 한 번 발랐습니다. 근데 두 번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지금만으로도 피부가 너무 깨끗하게 잘 표현이 돼서 밀착력을 높여주려면 스펀지로 가볍게 두드려주셔도 좋아요. 너무 예쁘다. 자, 어때요? 잘 스며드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촉촉한 거 바르면 피부가 모공이 처져 보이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자, 이렇게 브러쉬로 바른 모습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두 번째 방법. 아무래도 이렇게 계속 두들겨주는 게 밀착력이 더 좋기 때문에 전 이 방법을 더 선호를 합니다. 필리밀리 멀티 커버 핏 스펀지. 이 스펀지가 밀착력도 더 높여주고 커버도 더 잘 올라가게 도와주는 스펀지여서 여러모로 이 파운데이션 글래스를 더욱 좋게 구현해주는 스펀지더라고요. 반도 지우고 기초까지 바르고 왔습니다. 대강 이렇게 발라주고 두들두들.
제가 커버력도 4 정도라고 했는데 제가 너무 겸손하게 말한 걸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사람에 따라서는 커버력도 괜찮은데? 라고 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좀 그렇게 느끼고요. 저는 평소에는 2번 정도 바릅니다. 저도 홍조가 자주 올라오는 피부인데요. 이렇게 2번 정도 바르면 이 정도면 됐지 잘 커버가 됩니다. 밑에 틀어 발랐는데 이 정도로 이게 차이가 미세하기 때문에 화면에서는 아까 스펀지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보면 조금 더 피부가 탄탄해 보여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제일 만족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필리밀리 촉촉 퍼프였나? 그런데 물 안 먹여도 스파츌라로 이렇게 해주고 물 안 묻히고 두들겨도 좋더라고요. 그럼 이제 많은 문의를 주셨던 컬러 4가지를 모두 얼굴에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컬러는 총 4가지고요. 기존의 퓌 쿠션과는 별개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대로 가면 되나요? 보다는 컬러를 비교하셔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호는 13, 17호 상아빛 라이트 베이지예요. 핑크 한두 방울이 섞여서 화사한 피부 표현을 도와주는 컬러입니다. 저는 22호 정도 되는 피부를 가지고 있는데요. 화사한 걸 좋아해서 이 1호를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2호는 19, 21호 화사한 피부톤을 위한 생기 있는 뉴트럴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 1호 다음으로 많이 쓰는 컬러가 요 2호랑 3호인데요. 핑크빛 파운데이션을 써보고 싶었는데 너무 하얀 느낌, 너무 밝아서 동동 뜨는 느낌이 싫으셨다면 퓌 파운데이션 글래스 2호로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밝지 않고 예쁘게 화사한 컬러랍니다. 저도 홍조가 자주 올라오는 피부라고 했잖아요. 그럴 때는 1호나 3호를 쓰고요. 좀 심하지 않은 날에는 화사하게 연출하고 싶고 뭐 이렇게 꽃무늬, 원피스, 블라우스, 핑크빛 이런 느낌을 연출하고 싶은 날에는 2호를 사용합니다. 3호는 21호 생기 있는 옐로우 베이지 컬러입니다. 퓌 파운데이션에선 3호라고 해도 보통의 21호 정도로 나오는 파운데이션 컬러예요. 너무 밝지 않고 딱 21호 정도? 이 컬러 자체가 너무 예뻐서 피부가 되게 건강해 보이고 본연의 내 피부 같은 그런 자연스러운 컬러입니다. 이 코 굴곡이 되게 예쁘게 보여요. 3호만 바르면. 4호는 건강한 피부톤을 위한 붉지 않은 소프트한 미디엄 베이지 컬러입니다. 짜자잔! 여기 2호, 4호. 저는 22호 정도 되는 피부톤인데 얼마 전에 이 4호가 바르고 싶어서 발라봤는데 오, 컬러 예쁘다 했는데 목보다는 어두워지더라고요. 난 차분한 거가 좋아 하시면 이 컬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슷한 밝기의 컬러들을 발색해 봤는데요. 제일 많이 언급된 게 요 세 개. 요 파운데이션 글래스 1호가 쿠션 005와 1호 그 사이쯤 밝기입니다. 파운데이션 글래스 1호가 이 중에 가장 상아빛 컬러이고요. 쿠션 스웨이드 1호가 가장 핑크빛이 도네요. 요 005도 비슷하게 핑크빛이 돕니다. 컬러라는 게 모두의 똑같이 입맛에 다 맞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똑같은 1호를 보시고도 너무 어둡다, 너무 밝다 다 다르게 보신답니다. 예. 파운데이션도 쿠션과 같은 호수로 가면 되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해주셨는데, 저희가 파운데이션을 제작할 때 기존의 쿠션들과 맞춰서 컬러를 제작한 게 아니기도 하고, 요 쿠션 스웨이드 1호가 쿠션 글래스 1호랑 또 컬러가 다 달라요. 비교하시기 쉽게 바로 옆에다가 다음 컬러들 발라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발라봤습니다. 얘네 이름은 다 피치가 들어가요. 요 셋 중에선 쿠션이 가장 컬러가 진하다고 해야 될까요? 다 핑크 베이스인데 얘는 핑크에 베이지기가 컬러가 강한 느낌? 요 두 컬러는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복숭아빛이 돌고 얘는 조금 더 맑은 상아빛이 더해진 느낌이에요. 파운데이션 1호랑 2호를 비교해보시면 1호가 좀 더 밝고 맑은 상아빛, 2호에는 핑크빛이 조금 더 가미되었지만 밝기가 조금 낮아져서 핑크가 둥둥 뜨는 느낌 없이 부담스럽지 않게 화사함을 즐기실 수 있는 컬러예요. 지금 다 밝으니까 컬러 비교가 어려워서 조금만 더 밝기를 낮춰서 비교하기 쉽게 조정해 볼게요. 이렇게 놓고 보니까 여기가 확실히 피치빛이 돌고 여기가 옐로우 베이지인 게 느껴지시죠? 얘네들은 누드 컬러들입니다. 제 아이라서 그런지 전 이 컬러가 제일 예뻐 보이네요. 뭐라 표현해야 되지? 왜 이렇게 예쁘지? <laughs> 제일 맑은 느낌이에요. 요 쿠션 두 컬러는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밝아요. 짠! 요쪽을 지우고 요쪽에다 마지막 컬러들을 발라봤습니다. 여기는 누드 컬러들, 여긴 내추럴 컬러들. 확실히 컬러들이 다운된 게 보이시죠? 이 컬러들 중에서는 파운데이션 글래스가 가장 밝고요. 그 다음 쿠션 스웨이드, 그 다음 글래스가 가장 어둡네요. 파운데이션 4호는 되게 소프트한 컬러라서 이 컬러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3호랑 4호를 비교해봤을 때 차이가 크게 나진 않는데 확실히 얘가 조금 더 어두워요. 여기서 밝기 조금만 올린 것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랑 한 번 더 요렇게. 아유 팔 아파라. 여러분들 컬러 도움 많이 되셨나요? 열심히 해보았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마스크를 써서 남겨주신 질문들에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되는데? 근데 찍힐 거예요. <laughs> 평소에 쓰듯이 썼습니다. 자, 배송! 이번에 올리브영 몰 온라인에서 진행이 되잖아요. 아마도 최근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구매하셨던 분들이 겪으셨던 저 포함 <laughs> 배송 지연 때문에 걱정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올영 세일은 3, 6, 9, 12월에 진행되는 거라 마켓 당일에 구매하시는 거는 저번 달 같은 배송 지연 대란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담당자님께 여쭤봤는데 당일 배송으로 협의를 해놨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켓 당일 1월 2일부터 순차 발송 진행 예정입니다. 그치만 올리브영 자체에서 배송 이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지연될 수 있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리고 재고. 전 컬러 통틀어서는 굉장히 많은 수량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제 총 수량을 컬러별로 동일하게 나눠서 만들어 주셨는데 1차 발주 모든 수량을 요번에 투입해 주신 거라 몇몇 컬러가 먼저 품절돼도 추가로 당일 입고가 어렵다고 하셨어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향은 제가 이렇게 지금 몇 달을 써봤는데도 다시 한번 꺼내서 맡아보는 것은 향이 그만큼 진하지가 않고 무슨 향이다 라고 못 느낄 만큼 되게 미미해서예요. 4가지였나 5가지 샘플 중에 제가 이렇게 맡아보고 결정을 한 거였는데 테스트할 때도 그 시향지보다 화장품에 들어가면 훨씬 더 옅어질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이렇게 코를 박고 맡아봐야지 나는 정도고 실제로 바를 때는 바르면서도 못 느낄 정도로 미미합니다. 약간 시원한 파우더 향? 정확한 향은 뭔지 표현을 못하겠네요. 이렇게 바르고 마스크를 써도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좀 연한 향입니다. darkening 유무. 이거는 제가 스토리 무물에 답변 드렸던 걸로 읽어드릴게요. 제가 인스타 무물 답변도 엄청 많이 해놨기 때문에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인스타 스토리 하이라이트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제품들도 그렇고 베이스 darkening은 그날 컨디션도 영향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대체로 없거나 적은 편입니다. 자외선 차단지수 SPF 30 PA 뿔뿔입니다. 한 분께서 파데랑 잘 쓰시는 컨실러 조합도 있으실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이렇게 답변을 드렸어요. 요건 따로 없어요. 저는 컨실러도 매일 다르게 써보고 정착템은 따로 없어서요. 컨실러랑 섞어서 발라도 처음에 예쁘게 발리긴 하는데 시간이 지났을 때까지 보면 파데 단독으로 발랐을 때 피부 표현이 훨씬 예뻐요. 컨실러는 국소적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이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들뜸, 각질 부각 어떤지 궁금해요. 요즘 건조해서 화장 안 했을 때 피부 자체에 각질이 잘 생기는데요. 각질이 있는 상태에선 어떤 파데도 잘 뜨기 마련이더라고요.
이것도 각질이 잘 정돈된 피부에 발라주셔야 예쁜 파데예요. 제품 자체가 얇아도 촉촉함을 머금고 있어서 저는 중성인데 기초만 잘 발라주면 이것 때문에 뜨진 않아요. 몽글몽글함 있는지, 모공에 몽글몽글함 생기는 거, 그거는 피부 타입, 그날 날씨, 기초를 뭐를 어떻게 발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날 기초 때문인지 요 파데 사용한 몇 달간 몽골함 올라온 거 딱 두 번 있고 나머지 날들은 없었어요. 저도 예전에 유독 몽골함 자주 생기는 파데가 있었는데 요 파데는 그렇진 않았어요. 빠르게 픽스되는 제형인가요? 아니면 쉽게 쉽게 바를 수 있는 제형인가요? 쉽게 바를 수 있는 제형입니다. 한번 깔고 나머지 화장 후 한 겹 더 바를 때도 잘 발리고요. 픽스는 외출 후 시간이 지나면서 천천히 되어요. 픽스된 느낌이 좋으시다면 화장 다 한 후 파우더 해주시면 좋아요. 퓌 쿠션 촉촉이랑 어떻게 다른지도 궁금해요. 보습감은 쿠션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전 이 파데가 훨씬 얇고 좀 더 편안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밀착력이나 피부 표현까지 개인적으로 훨씬 마음에 들었답니다. 자, 뭐 길진 않았지만 이 정도에서 마스크를 벗어볼게요. 어디 보자. 오, 웬일이니? 고맙다. 상태 너무 좋은데? <laughs> 지금 이 정도로는 찍힘이 하나도 없네요. 파우더 블러셔도 아니고 촉촉한 블러셔를 발랐는데도 상태가 양호합니다. 코 쪽도. 여기는 아까 바른 곳. 휴! <laughs> 지금 오래 착용하진 않아서 그런지 마스크보다 너무 적었어요. 오래 착용한 날 마스크도 한번 가져볼게요. 이렇게 적진 않거든요. 이거는 몇 시간 동안 착용한 날 마스크입니다. 여기 파운데이션이 되게 얇기 때문에 옅게 묻어있고, 여기는 코 쉐딩, 이쪽도 쉐딩, 블러셔 다양하게 묻어있습니다. 파운데이션 자체는 묻긴 하는데 얇게 묻어놨어요. 자, 오늘 영상에서 정말 정말 많은 정보를 담으려고 되게 애를 썼거든요. 이번 영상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1월 2일 딱 하루 동안만 하니까 꼭 끝나고 놓쳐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다 속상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1월 2일 자정 올리브영 몰에서 오픈됩니다. 퓌와 공동개발 루씨 파운데이션 선런칭 마켓가 50% 16,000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바른 지 6시간이 지났어요. 여기 팔자만 조명 때문에 미워 보이니까 파우더 처리 좀 할게요.
보통 밖에 있으면 뭐 찬바람도 쐬고 외부 공기 계속 마찰되니까 피부 수분이 좀 더 빨리 날아가잖아요. 오늘은 아까 편의점만 갔다 오고 계속 일을 했거든요. 집에서 밥도 먹고 그래서 평소보다 더 오래 수분광이 유지가 되네요. 지금 이렇게 붉은 것은 홍조가 아니라 오늘 블러셔를 붉은 걸 발랐잖아요. 그거고요. 상태가 매우 좋네요. 제가 일이 고돼가지고 지금 이마에는 이 인상을 찌푸렸더니 약간 자국이 있는데 이런 거를 이렇게 손으로만 해주면 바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퍼져요. 발랐을 때 이렇게 비비면 뭉치면서 지저분해 보이는 게 아니라 이거는 쓱쓱 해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거든요. 마스크 찍힘 같은 것도 이렇게 수정할 때는 손으로 쓱쓱 해보세요. 제가 아까 지속력이랑 무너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한 곳이 지워지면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저한테는 지속력이 꽤 좋아서 발랐던 그대로 이렇게 좀 유지되는 느낌이고 정말 한 5%씩 옅어지는 느낌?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수정 화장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한쪽에는 파운데이션을 얹어볼 거고요. 한쪽에는 퓌 쿠션 글래스를 얹어볼 거예요. 이렇게 이질감 없이 잘 올라갑니다. 이쪽엔 쿠션 1호 페어 글래스. 쿠션이 좀 더 보습감이 있어서 바르는 느낌이 파운데이션에 비해 조금 더 쫀득한 느낌이 들어요. 파운데이션은 진짜 얇아서 얇은 에센스 바르는 느낌? 보통 수정 화장은 편하게 쿠션 들고 다니시잖아요. 이렇게 쿠션 글래스랑 이질감 없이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수정 화장은 이거로 하셔도 좋습니다.